아직 그거 갖고 저희가 정말 충분하다고 할 수는 없지만 저런 식으로 시작을 하는 거예요. 가족의 가치를 지켜주는 거. 집에서 가족끼리.
여러분께 선보이게 될 삼성의 스마트 티비는 휴먼 디지털리즘의 철학과 가치가 실제 제품으로 실현된 것인데요. 마치 가족처럼 나를 이해해주고 또 내가 원하는 콘텐츠를 맞춤형으로 제공합니다. 바로 스스로 진화하는 진정한 미래형 티비를 오늘 이 자리에서 선보이고자 합니다. 이제 티비는 티비 스스로 나와 우리 가족을 알아보고 새로운 방식으로 소통을 하게 될 것입니다. 삼성이 제시하는 스마트 티비의 미래를 만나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그 구체적인 내용을 올해 씨이에스에서 최고 혁신 제품으로 선정된 이에스 팔천 제품과 함께 자세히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있습니다. 티비를 보며 가족이 함께 시간을 보내는 경우가 매우 많습니다. 티비는 기술적인 발전 속도가 매우 빠른 제품이기도 하지만 한번 구매하면 쉽게 교체하기가 어려운 제품이기도 합니다. 가정에서 가장 많은 시간을 보내는 제품인 이 티비가 어, 내 마음까지 알아주는 아주 편안한 친구 같은 존재가 되어준다면 어떨까요? 예, 삼성 스마트 티비만의 스마트 인터랙션 기능은 사람의 음성과 동작, 그리고 얼굴을 인식해 반응하는 기능인데요. 말 그대로 나를 알아보고 내 말을 듣고 내 동작에 반응하는 똑똑한 티비가 된다는 의미입니다. 네, 제 목소리를 알아듣고 이제 티비가 켜졌습니다. 소리를 한번 조정해 볼까요? 볼륨 올려.
볼륨 내려. 네, 물론 음성으로 채널도 변경할 수 있습니다. 채널 올려, 채널 내려, 직접 채널명이나 번호를 불러도 가능합니다. 채널 바로가기, 채널 이십칠. 이렇게 시청하시고 난 뒤에는 음성으로 끄는 것도 가능하게 됩니다. 전원 끄기. 예, 보신 것처럼 이제 여러분은 가정생활에 있어서 빨래를 개거나 아니면 식사를 하면서도 혹은 청소를 하시거나 아이와 놀아주다가도 이렇게 간단한 음성만으로 티비와 자유롭게 소통하실 수 있습니다. 컴퓨터 마우스로 클릭을 하는 것과 똑같은 조작이 가능하고요. 또 이렇게 시계 반대 방향으로 원을 그려주면 뒤로 가기 역할을 수행합니다. 이러한 새로운 인식 방식은 운동 중이나 아니면 여러분이 통화 중이라고 할지라도 보다 직관적인 또 진보된 컨트롤을 가능하게 할 것입니다.
어, 옆에서 보니까 직접 한번 따라해보고 싶습니다.
스마트허브나 아니면 스카이프 같은 기능을 이용할 때 자동으로 로그인해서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어, 그런데 얼마 전에 설 연휴였잖아요. 그렇게 뭐 가족이 다 모인다던가 아니면 집에 손님이 많이 와서 좀 시끌벅적하면 음성인식이나 동작인식 기능이 좀 잘 안 될 것 같아요.
아, 예. 너무 시끄러운 상황이라면 이용이 불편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물론 그럴 때는 바로 이 스마트 터치 리모컨을 이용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리모컨의 음성 버튼을 누르고 말을 하면 티비 본체가 아닌 이 리모컨의 마이크를 통해서 음성인식이 되고 또 이 리모컨의 터치패드를 이용해서 사용하면 마치 마우스처럼 할 수 있습니다.
아, 우리가 원하는 것을 듣고 보고 또 반응할 수 있는 티비라 이 티비가 정말 거실에 놓인 가전제품이 아니라 가족처럼 느껴.
삼성 스마트 티비에는 현재 총 천오백 개의 애플리케이션이 준비되어 있는데요. 인기 영화나 드라마, 쓰리디 영상물부터 게임, 스포츠, 라이프스타일, 정보, 교육, 심지어는 노래방 서비스까지 준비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모두 각자가 선호하는 풍부한 콘텐츠를 마음껏 즐기실 수가 있습니다.
네, 이 스마트 티비의 스마트한 기능 못지않게 컨텐츠 역시 정말 중요한 것 같습니다. 그럼 우리 삼성 스마트 티비가 자랑하는 차별화된 스마트 컨텐츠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입니다. 가족들의 사진과 동영상을 함께 보면서 실시간으로 대화를 나누고 마음에만 담아두었던 메시지를 남기고 우리 가족들의 기념일을 등록해서 관리할 수 있는 서비스입니다. 이제 티비는 언제 어디에서나 다양한 이야기거리를 만들어주고 소중한 가족을 더 가깝게 이어주는 훌륭한 매개체가 되고 있습니다.
어, 가족끼리 대화를 하게 만드는 티비라 정말 놀랐습니다. 이 기념일을 기억할 수 있다고 하셨잖아요.
네, 그렇습니다.
그러면 이제 제 생일 때 위시리스트를 만들어 놓으면 가족들이 밖에서 보고 선물을 좀 해줄 수 있을까요?
네. 아, 물론입니다. 패밀리 스토리는 어, 클라우드 기반의 서비스로서 외부에서 모바일 기기나 피씨로도 함께 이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꼭 언제 어디서나 실시간으로 집안을 모니터링할 수 있는 홈 케어 서비스가 가능합니다.
네, 가족들을 위한 여러 가지 컨텐츠를 소개를 해주셨는데요. 어린이들을 위한 또 즐겁고 다양한 교육 컨텐츠도 있다고 들었어요. 어떤 게 있나요?
네, 어, 그럼 이번에는 삼성 스마트 티비의 키즈 서비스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키즈는 부모님과 아이를 위해서 흥미롭고 또 다양한 교육 콘텐츠를 제공해주는 우리 집안의 또 하나의 학교이자 놀이터가 되겠습니다. 삼성 스마트 티비에서는 이미 쓰리디 익스플로러라든가 유튜브 온 티비를 통해서 수천 편의 쓰리디 영상을 즐기실 수가 있습니다. 아이맥스에서 상영한 고화, 어, 고화질의 다큐멘터리물이라든가 라이브 콘서트 혹은 익스트림 스포츠물까지. 네.
좋아하는데요. 큰 화면으로 즐기면 또 어떤 감동이 올지 기대가 참 많이 됩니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드리고 있습니다. 하지만 아무리 최신의 스마트 티비라 해도 시간이 흐르고 내년이 돼서 또 새로운 신제품이 나오면 지금의 티비는 자연스럽게 구형이 되고 말 것입니다. 하지만 삼성 스마트 티비는 스스로 계속해서 진화할 수 있는 혁신적인 기능을 갖추고 있습니다. 바로 이 Smart Evolution Kit가 티비의 진화를 가능하게 하고 항상 새로운 티비로 거듭나게 하는 삼성만의 새로운 기술입니다. 이천십이 년 선보이는 새로운 스마트 티비는 이처럼 티비 후면에 Smart Evolution Kit를 장착할 수 있는 슬롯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이곳에 이 키트를 꽂는 아주 간단한 방법만으로 여러분은 스스로 진화하는 티비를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저와 함께 이제 스스로 진화하는 티비를 한번 만나보시겠습니다. 물론이고 다양한 컨텐츠까지, 다시 말해 하드웨어와 소프트웨어 모두에서 지속적인 진화가 가능하게 됩니다. 이제 이천십이 년 삼성 스마트 티비는 이천십삼 년, 십사 년 해가 바뀌어도 매년 새로운 성능과 서비스로 항상 새로운 티비로 거듭날 것입니다.
이러한 이엑스 팔천 모델은 사십육, 오십오, 그리고 육십, 육십오형 네 가지 사이즈로 출시되며 이번 주 말부터 주, 전국 주요
날카로운 눈매들이 <laughs> 더 번쩍이는 것 같아서 저 옆에서 보는데도 긴장감을 늦출 수가 없더라고요. 사실 오늘 지금까지의 본 행사들은 사실 거의 끝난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부터도 어, 자유롭게 나가셔서 체험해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제가 오늘 이 자리에 나온 거는요, 스마트TV, 스마트TV 하는데 몇 년 전부터 스마트TV에 대한 이야기들이 나오고 하드웨어에 대한 발전 방향들이 나오고 새로운 혁신에 대한 이야기들이 외신이나 국내에서 다양하게 나오고 있습니다. 근데 그것들이 과연 방향성을 갖고 움직이는 것인가? 그리고 그것들이 컨텐츠나 서비스나 하드웨어 제조사들이 제대로 가, 방향을 잡고 움직이는 것인가에 대한 질문을 할 수밖에 없는 거겠죠. 그래서 그런 이야기들을 오늘 제가 좀 한 이십오 분에서 삼십 분 정도의 시간을 갖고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스마트 티비에 보실 때 하드웨어의 발전 방향 이상의 그 너머에 있는 산업적인 시각이라든가